흑인 청년 마이클 브라운을 총으로 쏴 숨지게 한 백인 경관에 대한 연방 대배심의 기소 여부 결정을 앞두고 제이 닉슨 미주리 주지사는 퍼거슨시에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보도에 신지희 기자입니다.
지난 팔월 구일 흑인 청년 마이클 브라운이 윌슨 경관의 총에 맞아 숨진 뒤 퍼거슨시에서는 인종차별적인 경찰의 과잉 대응을 비난하는 시위가 석 달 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총격을 가한 백인 경관 기소 여부에 대한 연방 대배심의 결정을 앞두고 퍼거슨시의 시위가 격화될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 제이 닉슨 미주리 주지사는 오늘 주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닉슨 주지사는 비상사태 선포와 함께 주 방위군 동원도 승인해 대배심의 발표로 시위가 격화되면 주 방위군을 투입해 경찰을 도와 시위대 해산과 진압에 나설 예정입니다.
This would be, from our standpoint, uh, a secondary role. We would not have uh, the Guard, you know, on the front lines, interacting with, dealing with, uh, confronting protesters. Uh, they would be used uh, for three uh, different uh, approaches. One would be visibility, uh, deterrence, and then the other uh, uh, early warnings.
정당방위를 주장하는 경찰 측의 주장에 맞서 시위대는 무방비 시민을 경찰이 총으로 쏴 죽였다며 윌슨 경관의 기소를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 가운데 대배심이 언제 기소 여부를 발표할지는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시위대는 최근 공개된 씨씨티비 영상에서 팔월 구일 총격 사건 직후 경찰서로 돌아온 윌슨 경관의 신체에 아무런 상처가 없었다며 그간 브라운과의 몸싸움을 주장해온 경찰 측 주장에 반박했습니다. 또 최근 공개된 사건 전후 녹음된 오디오 파일을 통해 정확한 정황을 밝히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지만 경찰 측에서는 정확한 진위 여부에 대한 답을 피하고 있는 상태여서 기소 여부에 따라 시위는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Clearly, it's demonstrated from the audio that the initial encounter between the police officer and Michael Brown Junior had nothing to do with the incident that happened at the convenience store.
이런 가운데 코머스 잭슨 퍼거슨시 경찰서장은 윌슨 경관이 기소되지 않을 경우 복직 여부를 추후 검토해봐야 한다고 말한 사실까지 알려주면서 불기소 결정이 날 경우 흑인 주민들의 분노와 시위가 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LA18 Prime News 신지희입니다.